오늘도 말씀 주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 이십 편은 제왕시로 분류되는데요. 왕이 전쟁에 출전하기 직전에 하나님께 큰 능력을 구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요, 그 왕을 중보하는 백성들의 간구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위해서 싸우시기를 이 백성들이 한 마음이 돼서 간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까지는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라는 왕의 확신에 찬 고백, 그리고 마지막 구 절 말씀은 다시 백성들의 간구로 마무리가 되지요. 이 시편 이십 편의 내용은 치열한 전쟁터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준비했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러게 시편 기자인 다윗은 전쟁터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고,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백성들도 다윗을 중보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전쟁터로 많이 비유하죠. 무엇보다 코로나로 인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려진 지금 이 시대에 이전에 우리가 경험했던 것으로는, 어, 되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코로나를 처음 겪고 있는 우리는 이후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이전의 경험들이 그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는 알 수가 있어요. 이전의 경험으로 대처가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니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인생의 전쟁터 앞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그 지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승리의 길이 주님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도 철저하게 주님의 능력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능력을 구할 것인가? 우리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상의 모든 강함을 무용지물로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하나님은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응답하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오른손이라는 이 표현은 출애굽기 오 장 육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사용된 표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이후에 그 홍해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표현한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출애굽할 때 홍해 가운데 애굽의 군대, 애굽의 병거, 애굽의 군인들이 다 몰살당했습니다. 물에 잠겼습니다. 한순간에 그들은 사라졌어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무용지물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강하더라도 하나님이 홍해로 덮으시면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믿는 자에게는 이 홍해가 탈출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무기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손은 믿는 자에게는 심판의 도구가 아니라 구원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산적한 인생의 문제가 많지요. 모든 것을 덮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 모든 큰 산과 같은 문제들이 평지처럼 평탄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평범한 우리의 삶이 강력한 무기가 되게 하시는 그 능력을 구해야 됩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많은 군대가 병거를 의지하죠. 말을 의지합니다. 자신의 강력한 무기를 의지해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자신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의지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경험도 있어요. 골리앗과의 전투에서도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하면서 골리앗과 싸웠습니다. 그 이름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미 다윗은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골리앗은 다윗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가지고 온 막대기 그리고 물매를 바라보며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라고 비웃었죠. 그것은 일반적인 전쟁에서 사용되는 그런 도구, 그런 무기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막대기와 물매는 사실 다윗의 삶의 결정체였죠. 일상이었습니다. 그의 일터였어요. 그러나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윗의 삶이, 다윗의 그 일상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삶이 무기가 될 수 있도록 바꿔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일상을 통해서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무렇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우리의 삶의 부분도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그것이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가진 능력입니다. 그러기에 사소한 것도 놓치지 마십시오. 믿는 자가 작은 일에 충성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의 물매는 형들에게 밀려서 그 아버지 사랑을 받지 못했던 자리였지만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기에 하나님이 그의 삶을, 그의 일상을, 그의 변변치 않았던 그 삶의 모습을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사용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능력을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과 일터에서 화려한 스펙이나 실력이 아니라 개인의 충성된 성실함으로 하나님의 이름 붙들고 살아간다면 그 성실함이, 그 평범함이, 그 삶의 일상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전쟁과 같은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 보셨습니까? 인생의 문제나 막힘을 경험하는 그 장소가 믿는 자에게는 탈출구가 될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특별하지 않거나 주목받지 못하는 일이지만 가정이나 일터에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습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